더 떨어질까봐 무섭다. 주식시장 끝났다. 온통 비관론뿐인 요즘. 주식 갤러리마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진정한 투자 고수는 바로 이 극심한 공포 속에서 기회를 포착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이미 극단적 공포 단계를 넘어섰고 볼린저밴드 하단을 뚫는 장대 음봉이 무려 두 번이나 출현했습니다. RSI를 비롯한 보조 지표들 역시 과매도 신호를 강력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극단적 공포와 과매도 시그널이 동시에 겹치는 시기는 흔치 않습니다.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처럼 느껴지겠지만 역사적으로 이런 시기가 저점 매수의 최적기였습니다. 추세 전환 확인하고 사라. 원칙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추세 전환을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이미 주가는 바닥에서 삼분의 일, 심하면 절반 가까이 급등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처럼 모두가 투매에 나설 때 역발상 투자를 해야 진정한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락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극단적인 공포에 휩싸여 무지성 투매가 쏟아지는 지금이야말로 떨어지는 칼날을 분할 매수로 잡아볼 최적의 손익비 높은 구간입니다. 이십이 케이 비트코인 폭락 시절 다들 더 떨어진다며 매수 버튼 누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십이 케이는 역사적 저점이 되었죠. 극심한 공포에 휩싸여 저점 매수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분할 매수로 미래의 수익을 확보하시겠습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공포에 사는 자에게 미소를 지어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